구약성경 1230페이지 다니엘 1장 8절 말씀부터 21절 말씀까지 교독으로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1장 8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교독으로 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시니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촛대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이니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네 소원을 학문을 주시고 모든 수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의 꿈을 깨달아 읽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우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다같이 20절 21절 말씀 봅니다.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들과 10배나 나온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그리스도한 원년까지 있느니라.
다니엘은 그리스도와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 다니엘 1장 8절 말씀에 보면은 다니엘의 뜻을 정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다니엘의 뜻을 정하고 왕이 주는 진미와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니엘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자기의 뜻을 정한 거예요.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았어요. 내 뜻을 먼저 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뜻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어떻게 행동하고자 하는 뜻이 뭡니까? 그를 알고 자기의 뜻, 자기가 어떻게 행동하고 말을 하고 이것을 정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내 뜻을 정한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보통 우리는 내 뜻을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묻잖아요. 근데 다니엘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성경에 있는 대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안 하고 그 뜻에 맞춰서 내 뜻을 정했다고 하는 거예요. 다니엘이 뜻을 정했다고 하는 것은 나는 세상의 불의와 타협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세상의 불의를 많이 봐요. 어쩔 수 없이 불의와 타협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다니엘은 우상과 관계되는 불의하고는 절대로 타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꿈과 희망과 소망이 있는 사람들은 자신이 처한 어떤 환경 속에서도 절대로 불의와 타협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니엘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저는 몇 가지 관점에서 다니엘의 신앙, 이런 제목을 가지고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니엘의 신앙은 첫 번째, 자신이 처한 환경을 지배하는 신앙을 가졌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다니엘 1장 1절에서 7절 말씀 보세요. 그의 환경은 참 좋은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환경은 첫째는 국가적으로 볼 때에 이 다니엘이 처한 나라는 오늘 성경에 보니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이 그 이스라엘을 다 멸망시켜버렸어요. 국가가 없어요. 나라가 없어요. 얼마나 불행한 현실이 있습니까? 국가적으로 정말로 불행한 처지에 있는 거예요. 그거 좋은 환경 아니죠. 그 두 번째, 그 개인적으로 보세요. 지금 포로로 느부갓네살 왕에게 잡혀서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포로 인생이 됐어요. 포로 인생. 개인적으로 포로 인생이 된 것이 좋습니까? 좋은 환경이 아닙니다. 국가적으로 볼 때나 개인적으로 볼 때 다니엘은 좋은 환경 속에 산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은혜를 다니엘에게 주었어요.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바벨론으로 끌려갔는데 왕궁으로 들어가는 그런 특별한 은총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바벨론 왕에 의해서 왕궁으로 들어갔는데 그것을 즐겁게 생각했습니까? 절대 즐겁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 같으면 야, 다른 사람 몰라도 나만큼은 이래도 어떤 그 불행한 환경 속에서 이렇게 환경을 만들어줬다고 좋아할 텐데 다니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 왜? 그 왕궁에 들어가서 사는 것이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느부갓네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의 도구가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는 거예요. 나는 그 사람의 도구로 지금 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바벨론은 자기가 왕궁 생활을 하지만 즐거운 생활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바벨론 왕의 도구에 불과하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왕궁 생활이 감옥 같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옥 같았습니다. 바벨론 왕궁에 살았지만 그는 자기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니엘 3장에 가서 보면은 이제 다니엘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신상을 만들어 놓고 신상 앞에 절하지 아니하면 죽음을 맞이해야만 되는 그런 환경에 처해 있었어요. 그 왕궁에 살 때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래서 다니엘을 제위하기 위해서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사자굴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니엘의 환경이 왕궁에 살지만은 좋은 환경이 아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금신상을 만들었고 금신 앞에 절하라는 왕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그는 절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뜻을 정한 사람은 우상 앞에 절할 수 없습니다. 뜻을 정한 사람은 세상과 타협할 수가 없습니다. 신앙을 가지고 뜻을 정한 사람은 세상의 환경에 이끌려서 나아가지를 않습니다. 그 환경을 지배합니다. 자기에게 불이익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허락하지를 않습니다. 물리칩니다. 그것이 뜻을 정한 사람입니다.
신앙인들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하나님 섬기기를 위해서 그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때로는 우리가 세상과 타협할 때가 있었고 세상 우상 앞에 나가서 우리가 숭배할 때가 많이 있었어요. 다니엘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어떤 것이 온다 할지라도 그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목숨을 내놓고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사자굴 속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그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왕이 주는 진미를 먹지 않았습니다. 술을 먹지 않았습니다. 뜻을 정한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환경이 다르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뜻을 자꾸 자꾸 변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 그것을 알고 하나님이 요구한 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우리가 뜻을 바꾸면서 살아가지 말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다니엘의 신앙을 보세요. 불의한 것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했습니다. 다니엘 1장 8절 말씀 보니까 다니엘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것들은 철저히 불의로 간주했습니다. 그것들이 뭡니까? 오늘 1장 8절 말씀에 나오는 것이 첫 번째가 술입니다. 술. 왕이 주는 진미와 포도주예요. 마시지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1장 8절 왕의 진미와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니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않게 하기를 환관장에게 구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환관장은 다니엘에게 먹을 것, 식사, 모든 건강 문제를 챙겨주는 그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왕이 얼마나 좋은 음식을 가지고 다니엘을 먹게끔 했을까요? 총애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그걸 거절했어요. 왕이 주는 진미, 정말 정말로 우리가 세상에서 먹을 수 없는 그런 음식들, 그리고 포도주. 사람이 포도주를 통해서 다 즐거운 삶을 살잖아요. 즐거움의 삶을 안 살았어요. 거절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23장 21절 말씀에 보면은 술 취하고 탐식하는 자는 가난하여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잠언 23장 31절 말씀에 보면 술은 보지도 말고 먹지도 말라고 했어요. 아예 술은 보지도 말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는 보통 보면 술 먹지 말라겠지. 아니, 술을 우리가 조금만 마시면 되지. 어디 먹지 말라고 하는 말이 있느냐 이렇게 해요. 근데 오늘 성경은요, 보지도 말라고 했어요. 왜 술을 보지도 말라고 했습니까? 잠언 23장 32절 말씀에 이 술은 뱀같이 자기를 물기 때문이라 했어요. 자기를 물어요. 자기를 상하게 하고 자기에게 독을 가져다 주는 것이라 했어요. 그리고 잠언 23장 32절 말씀은 술은 독사같이 자기를 쏜다 했어요. 이 독사가 쏘면은 그 사람은 죽습니다. 죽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먹지 말라고 한 거예요. 또 잠언 23장 33절 말씀에 보면은 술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눈을 기이한 것으로 이상하게 만들어버려요. 이게 술 취한 사람들 보세요. 눈이 흐리멍텅해갖고 이 판단을 못합니다. 판단을 못해요. 그리고 잠언 23장 33절 말씀 보면은 이 술이라고 하는 것은 망령된 마음을 갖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잘못된 마음을 가져, 술 먹는 사람들이. 그래서 술 먹는 사람들이 실수를 많이 합니다. 다니엘은 왕이 주는 진미와 포도주를 마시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 할지라도 그걸 먹지 않았어요. 아무리 좋은 마시는 포도주라 할지라도 자기를 즐겁게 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걸 먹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는 것은 안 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 사람은 알았습니다. 불의한 것으로 자신의 육체를, 자신의 마음을 더럽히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니엘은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한 것이 뭐예요? 두 번째는 우상 앞에 절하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다니엘 3장에 잘 나옵니다. 그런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사자의 밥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차라리 내가 금신상 앞에 절할 때 사자의 밥이 되고 말겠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우상 숭배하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가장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은 우상 숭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우상 숭배하는 것은 철저하게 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만드시고 통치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구원이 없습니다. 세상에 어떤 과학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의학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철학을 통해서, 교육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은 금신상에게 우상 앞에 절하지 아니했습니다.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했습니다. 다니엘의 신앙은 마지막 세 번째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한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요, 부모가 옆에 있으면은요, 아이들은 아무 걱정이 없습니다. 근데 부모가 곁에 없으면 아이들은요, 막 웁니다. 왜? 불안해서 웁니다. 제가 옛날에 목욕탕하고 우리 지훈이하고 목욕탕을 갔는데 제가 머리를 깎고 있었어요. 그리고 거품이 많이 났어. 근데 지훈이가 애기 때 아빠가 없어진다고 아빠 하면서 막 우는 거예요. <laughs> 바로 옆에 있었지만 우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 여기 있어 하니까는 울음을 딱 그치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은 자기 부모가 옆에 있으면 안전하게 생각해요. 근데 부모가 없으면 불안하게 생각합니다. 똑같습니다. 저와 여러분 곁에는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을 알면 우리는 불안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금신상 아무리 만들어 놓고 절하라, 안 하면 너 죽는다. 안 불안해요. 포도주, 진미 아무리 잘 온다 할지라도 그거 안 먹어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거 안 먹는다고 살이 안 찌고 그거 안 먹는다고 건강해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불안한 것이 없어요. 다니엘이 하나님이 함께했다는 사실은 오늘 성경 보세요. 그 첫 번째 증거가 뭐예요? 진미와 포도주를 먹지 아니하고도 더 다른 사람보다 어떻게 해졌습니까? 건강해졌다고 하는 겁니다.
환관장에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환관장은 다니엘의 건강 문제를 책임져야 되는데 네가 건강하지 아니하면 왕이 나를 질책할 것이다. 걱정하지 마세요. 나는 그거 먹지 않아도 다른 사람보다 더 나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진미와 포도주를 먹지 아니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소년들보다 더 아름다운 풍채를 가지고 아름다움이 더 발산됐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자굴 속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어요? 살아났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함께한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았다면 사자굴 속에 들어가서 그 사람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까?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 것 때문에 사자굴 속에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사자들이 꼼짝달싹하지 않 옆에 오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한 겁니다. 아무리 어려운 환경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면 모든 문제는 해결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문제 해결되지 아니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또 뭡니까? 왕에게 더 신임을 받았다는 사실이에요. 사자굴 속에 나와서 왕에게 더 신임을 얻었어요. 술 안 먹어도 신임 얻는 방법은 엄청 많습니다. 아이 목사님, 사업하면서 술 안 먹을 수 없어요. 신임을, 신뢰를 못 쌓아요. 안 먹어도요. 우상 앞에 절 안 해도요. 그 사람들이 데리고 가는 거 안 따라가도요. 신임 얻는 방법은 엄청 많습니다. 오히려 시험해요. 저 사람이 교회 다닌가 안 다닌가, 술 먹나 안 먹나 시험해요. 아, 그리고 안 먹으면 진짜 저 사람은 신앙인이네, 이렇게 인정합니다. 지금 다니엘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그 느부갓네살 왕, 바벨론 왕한테 더 신임을 더 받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한번 보아야 됩니다. 다니엘처럼 어떤 환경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의 신앙을 망가뜨려서는 안 됩니다. 내가 사자굴 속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불의한 것으로 나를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우상 앞에 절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나를 지키고 내 신앙을 지킬 때에 하나님이 함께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나의 신앙을 지킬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줍니다. 우리 동산의 모든 가족들, 내 신앙은 성경이 원하는 것을 통해서 내 신앙을 지켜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가지고 지켜야 돼요. 그리하면 하나님이 나를 세워주시고 하나님은 나를 사용해 주시고 미래의 큰 꿈과 희망으로 하나님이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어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